방송인 서동주 씨가 부친인 고 서세원 씨의 사망을 둘러싼 루머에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이십이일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서동주 씨는 자신의 가족과 관련한 루머를 강력하게 부인했는데요. 이날 서동주 씨는 서세원 장례식에서 쫓겨난 서정희라는 타이틀의 가짜뉴스에 대해 "엄마는 당시에 많이 아파서 병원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장례식에 가지 못했다. 당연히 쫓겨난 일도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서동주 씨는 장례식 당시를 회상하며 "상황이 열악했다. 그걸 보는데 인생이 이렇게 허무해도 되는 건가 생각이 들었다고 털어놨습니다. 한편 서세원 씨는 지난 사월 캄보디아 프놈펜의 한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당시 고인의 사망을 둘러싸고 여러 루머가 있었고, 현지에서는 병원 책임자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